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재규입니다. 벌써 또 1년이 다가왔습니다. 매년 하는 이런 절차인데 또다시 1년이 왔습니다. 앞으로 2023년 승진시험을 어떻게 준비할 건지 전체적인 1년 커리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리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저를 또 과분하게 많이 믿어주시고 수많은 전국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또 제가 또 부족하지만 또 저를 믿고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또 승진도 하고 그런 점에서 저 또한 책임감 있게 더 열심히 연구 노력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은 뭐 전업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경무에 시달리면서 승진 공부를 해야 되는 이러한 악조건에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최대한 막 그러한 것을 생각하면서 저 또한 연구해서 여러분들이 믿는 만큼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강의가 될 수 있고 또 책도 그러한 책이 될 수 있도록 커리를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그 오리엔테이션의 커리는 2022년 시험 출제 경향을 간단히 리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따르는 연간 커리를 소개를 간단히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2023년 학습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특징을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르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교재는 어떻게 만들 것이고 어떤 특징으로 또 책이 나올 것인지 간단히 소개한 다음에 강의 후기까지 이렇게 해서 오리엔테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다 보셨겠지만은 혹시 실무종합을 이제 물론 이제 경찰학을 공부해서 들어가신 분들이지만 간간히 또 경찰학을 한 번도 안 했다고 이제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경찰학을 공부하셨지만 몇 년, 많게는 5년, 10년을 안 하신 분들이 실무종합을 공부하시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형법이나 형소법보다 훨씬 어렵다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올해 시험 출제된 기출, 작년에 출제된 기출, 한 3년치 기출 정도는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출 여러분들 뭐 유튜브에서 다 보실 수 있으니까 기출을 반드시 확인을 좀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2022년도 실무종합은 어떤 형태의 문제가 출제가 많이 되었냐면은 요렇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조문이 절대적이에요. 조문이 33문제 정도, 그 다음에 이론 관련해서 7문제 정도인데, 이제 여러분들 요렇게 이제 출제가 되었다라는 것은 조문에 대한 비중이 워낙 또 중요하고, 그래서 이제 조문 관련해서 꼼꼼하게 공부를 해둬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저 또한 여기에 비중을 많이 두어서 요번에 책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 요 부분들이 출제가 워낙 많이 되고 숫자가 많이 출제가 되고 위원회가 출제가 많이 되는데, 이제 요 부분은 출제가 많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이제 재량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떠한 내용에 대해서는 할 수 있다, 안 할 수도 있는 내용이잖아요. 어떤 내용은 하여야 한다, 의무를 주는 거잖아요. 요것들을 바꾸어치기 위해서 출제가 상당히 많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위원회 있잖아요. 요 위원회는 이 경찰학이라는 이름으로 나가고 실무종합으로 이렇게 나가고 그러지만 위원회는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위원회는 제가 종합 정리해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전체 실무종합에 처음부터 끝까지 모아서 나중에 이제 특강 형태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 드릴 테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요번에 출제 포인트였고, 그 다음에 이제 지문을 요번 시험의 특징이 뭐냐면은 그 전에는 출제될 게 빤했어요. 예, 어느 정도 예측이 되고 출제될 게 뭐 어느 정도 나올 게 예상이 되었는데, 이번 시험은 여러분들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문장이 길어지고, 그 다음에 실무종합 4권에서만 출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 이외의 지문들이 간간히 등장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우리가 실무종합 4권 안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이거 왜 해야 됩니까? 요거 해도 됩니까? 이런 질문들을 상당히 많이 던지는데, 이제는 그러한 영역도 점점 없어진다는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이런 측면에서 큰 틀에서 원리 파악이 이루어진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저는 이제 이 그 기출 요번에 이제 요걸 하나를 소개를 같이 드릴게요. 승진 기출도 20년치 것을 다 분석을 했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이제 이번에 출간이 되는데, 경찰학이라는 제목으로만 나오는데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경찰학이나 실무종합이나 공통분모가 거의 다 공통분모잖아요. 단지 이제 우리 채용이나 경간부 경찰학과 우리 실무종합과의 가장 큰 차이라 그러면 딱 하나 있습니다. 수사 파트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배우는 게 우리 실무종합의 특징이라면 이 경간부나 채용에서는 수사 파트가 거의 일부분만 공부를 하는 이런 특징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고로 여러분들이 승진 공부를 하실 때 요번에 등장하는 경찰학 총알 기출 OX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승진 20년치 것을 모두 다 지문 분석을 해서 요번에 OX로 이렇게 나오는데 요건 되게 디테일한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이런 측면에서 요번에 시험의 출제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이제 2023년을 대비해서 실무종합 그 책을 어떻게 출간하고 커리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 요렇게 이제 커리를 잡아봤어요. 요 이제 문제풀이가 이제 4권으로 되어 있는 우리 공제에서 출간된 4권으로 된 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이론이 있습니다. 이제 기본 이론서는 조금 이따가 소개를 바로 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5월 중으로 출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효자서는 요거의 절반 정도 압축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이 책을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올해는 더 책임감을 가지고 책 작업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효자서는 좀 적죠. 스몰 사이즈로 하기 때문에 휴대하기가 좋으니까 반드시 이 절차를 밟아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6월 중으로 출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을 공부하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변형 문제가 이제 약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변형 문제를 한 250문제 정도 출제를 해서 한 7월 중으로 출간을 예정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변형 문제까지 하면 이제 실전 문제 훈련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요게 이제 동형 최종 모의고사 해서 9월 중으로 이렇게 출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번에는 이제 처음으로 봉투 모의고사도 이제 여러분들이 요거는 정말 실전같이 봉투 모의고사를 해서 여러분들이 딱 뜯어서 실전같이 풀어볼 수 있게끔 봉투 모의고사를 10월 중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서비스를 할 수 있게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인데 핵심 특강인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오다 보면은 실무종합의 특성상 그 사이에 재개정되거나 그 사이에 바뀌거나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위원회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되게 공부하기 난해하고 짜증을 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다 모아서 마무리 특강으로 해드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빠져나갈 구멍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그 각 과목마다 특징을 좀 설명을 하고 강의를 어느 정도 할 것인지 요거 소개를 좀 드릴게요. 기본 이론하고 문제풀이를 약 한 60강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60강은 어떤 형태로 할 생각이냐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문제를 보고 답을 외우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는데 원리 파악이 되면 문제를 다 풀어낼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 원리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 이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그런 측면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애로사항이 있는 부분들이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여러분들하고 제가 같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부분에 애로사항이 있는지를 제가 이제 대강 다 거의 알고 있습니다. 매년 제가 피드백을 받기 때문에 이제 그런 약점이 있는 위주로 해서 60강 정도를 할 겁니다. 그다음에 효자손은 거기에 절반 정도. 물론 이제 60강인데 상황에 따라서는 변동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효자손은 30강 정도를 지금 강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변형 대비는 15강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최종 마무리나 봉투 모의고사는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이제 핵심 특강 같은 경우에는 5강 정도로 해서 키워드별로 해서 마무리를 할 수 있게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원회나 숫자 같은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단순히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을 마무리로 핵심 특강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다시피 모두 다 110강인데 적은 내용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일을 하시면서 경무 속에서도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적은 강의는 아닌데, 또 알고 보면은 또 많은 강의도 아니에요. 한꺼번에 보시려 그러면은 많은 강의인데 그때그때 나온 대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은 괜찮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본 이론 강의의 특징을 말씀을 좀 드리면, 요번에는 100% 전자칠판으로 이제 강의를 좀 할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작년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워낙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제 강의를 듣고 책을 봐서 저도 되게 부담도 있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어떨까라는 걱정도 많이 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이렇게 좀 해주셔서 요번에 더 이제 신경을 좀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작년에 이제 1인 방송으로 이제 제 얼굴이 나오지 않는 1인 방송도 좀 하고 칠판 강의도 좀 하고 빔으로도 좀 하고 이제 세 가지 형태를 좀 써봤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절대 다수가 제가 이제 <laughs> 얼굴이 나오지 않고 그 1인 방송을 하다 보니까 집중이 좀 안 된다라는 이제 결과가 나와서 올해는 100% 전자칠판 강의로 이렇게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자칠판 강의는 여러분들 내용을 PPT로 직접 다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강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동을 하거나 짜투리 시간에 핸드폰이나 태블릿 PC나 무엇으로 노트북이나 뭐 어디를 이동하든 간에 그것만 가지고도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서와 실무종합 4권 그 강의 형식은 총론을 35강 정도 하고 각론을 25강 정도 이렇게 해서 60강 정도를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 이 부분은 뭐 강의를 하다가 좀 부족하다 생각하면은 잠깐 늘릴 수도 있고 또 굳이 필요 없다 생각하면은 줄일 수도 있는 이런 약간의 변동이 있지만 5월에서 7월까지 완강을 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기본 이론 학습과 4권 문제 지문을 1대1로 이렇게 매칭을 시킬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론 강의를 들으면은 여러분들 어차피 4권이 객관식이 주잖아요. 그 문제를 거의 풀어낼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종합 형태로 해서 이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해하기 쉬운 이런 내용들도 이해 위주로 철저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요게 지금 4권이잖아요. 요게 이제 객관식 형태로 요렇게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앞에 이론이 조금 있는데 요거 가지고는 부족해요. 그다음에 객관식을 푸는 데 있어서 이 배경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고 결국은 답만 외우는 이런 문제가 생겨요. 양이 1000페이지 분량이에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올해는 실무종합 기본서라는 이름으로 네이밍을 바꿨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핵심 정리라고 그러니까 핵심 정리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 지금 기본서는 여기에 있는 내용을 거의 100% 반영해서 이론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 내용만 보면 100% 이걸 풀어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실무종합 기본서거든요. 그런데 핵심 정리해 놓으니까 마치 효자손 같은 그런 느낌이 오나 봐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기본서라는 표현으로 해서 약 한 600페이지 분량으로 기본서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만 보면은 이 네 권을 다 풀어낼 수 있는 정도로 다 풀어서 정리를 해놓은 기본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 전에 핵심 정리라고 나와 있는, 워낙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줘서 핵심 정리를 알고 있는데, 이 내용은 올해부터는 실무종합 기본서로 네이밍이 바뀐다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확 바뀝니다. 내용이 기본서로. 이 내용이. 그래서 그 이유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게 이제 핵심 정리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해서 드렸더니 그냥 간단간단하게 핵심 정리인 줄만 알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질문을 많이 해요, 저에게. 요거 혹시 빠진 내용 없습니까? 예, 빠진 내용 없습니다. 이게 핵심 정리여서 물어봤습니다. 요게 이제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기본서로, 실무종합 기본서로 제목을, 네이밍을 바꿔서 출간이 되겠습니다. 자, 실무종합 요렇게 기본서가 나오는데 그럼 어떻게 실무종합 기본서를 구성할 것이냐? 이제 요런 형태로 요번에는 조금 더 좀 신경을 조금 더 많이 써서 이제 뭐 작년까지 또 시행착오 있는 부분들을 다 또 반영을 해서 전범위 이론 부분을 네 권짜리를 다 100% 반영을 할 생각이고, 요런 형태로 조금 편제가 좀 많이 바뀔 거예요. 키워드별로도 바뀌고 요런 형태로 유사 개념을 종합 정리하는 형태도 좀 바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빈출 함정 포인트도 이제 색깔을 좀 넣어서 여러분들이 좀 가독성도 좀 확 올라올 수 있게끔 만들 생각입니다. 이런 형태로 이제 상황 봐가서 이제 그 경찰학 OX 기출 OX를 반드시 저는 추천을 드렸는데, 막 요런 것도 한번 구상을 해 보고 있습니다. 이제 요런 형태로 이제 그 실무종합 기본서를 만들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소개를 다 드렸는데 가장 인상 깊은 저희 이제 실무종합 강의와 또 교재를 보고 이 그 합격을 하는 사람 중에 가장 인상 깊은 분 두 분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소개는 여러분들이 이제 시사하는 바가 좀 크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분이 계속 저는 생각이 많이 납니다. 경제팀에서 일을 하셨고 육아를 병용하면서 일과 육아를 병용하는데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이분이 뭡니까? 설거지를 하면서 그 내 강의를 옆에 틀어놓고 설거지를 하면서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출퇴근하면서 강의를 듣고 이렇게 하셨다는데 실무종합을 만점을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얘기는 아마 저도 이제 요거 보고 되게 좀 많이 숙연해지더라고요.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애도 키우고 집에서 가정 살림도 하고 또 가서 자기 맡은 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경무에 또 시달리고 그런 와중에 승진해야겠다는 그런 일념으로, 반드시 해야겠다는 그런 절실함으로, 절박함으로 짜투리 시간을 전혀 소비하지 않고 그런 짜투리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실무종합을 이렇게 만점을 탁 맞았다 했을 때 상당히 저는 그 감동이 오더라고요. 이분이 이제 그 내 카페에 장문으로 글을 올려놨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얼마든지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은 2001년도에 임관을 했는데, 이제 그렇다면은 경찰학 맛을 보지 않은 분이잖아요. 경찰학이 2000년 5월부터 들어왔으니까. 근데 이제 이분은 소개하는 글을 보면은 실무종합 강의는 난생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 저는 2001년에 경찰에 입직해서 경찰 채용 시험 때는 없는 과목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생소하고 낯선 과목이고 방대한 양으로 막막했습니다. 강의 듣기를 잘했다. 어디를 공부하고 암기하는지를 승진시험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그래서 실무종합 하나를 틀렸답니다. 이런 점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요 두 개 정도 소개가 아마 여러분들에게 뭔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여러분들의 1년 커리를 제가 소개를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불편한 사항이 있으면 다음에서 김경달을 치시면은 제 카페가 나옵니다. 그러면 공부하실 때 어떤 내용이든지 여기에다가 질의를 하시면은 제가 직접 답변을 드리니까 여기 활용을 잘 하시고, 그다음에 동영상이나 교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라에듀를 이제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 1년 커리를 제가 소개를 여러분들에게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어려운 승진 시험이라는 공부를 하시는 데 있어서 실무종합이 김재규라는 사람 때문에 그래도 쉽게 공부해서 승진을 했다. 이런 얘기를 저는 듣도록 여러분 못지않게 연구 많이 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최적의 책과 이 동영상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서비스 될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